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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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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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림, 클릭, 클릭, 하! 안녕 꼬밍이들, 밍꼬발랄의 밍꼬야. 오늘은 해두린 꼬밍이가 보내주신 사건인데요. 여태껏 공소시효에서 한 번도 안 했던 장르, 바로 로맨스입니다. 어떤 설레는 사건이 펼쳐질지 사건 파일 101, 널 좋아해 그 현장 속으로 하! 밍꼬.
전 반에서 한 남자애를 짝사랑하고 있어요. 안경이 너무 잘 어울리고 귀엽고 공부도 잘해서 반에서 인기가 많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너 다음 주에 생일이지?
어. 왜? 선물해주게?
아니?
근데 왜 물어?
곧 짱남의 생일인 걸 알게 됐죠. 그래서 전 선물을 꼭 주고 싶어서 뭘 좋아할지 몰라 핸드폰으로 검색도 해보고 마트 가서 골라도 보고 엄청 고민한 끝에 짱남이 좋아하는 파란색 상자에 사탕, 초콜릿, 편지 등을 넣었어요. 그리고 생일 당일 학교에 와보니 인기가 많은 짱남 책상엔 선물이 한가득 놓여 있었죠.
나 이 선물 마음에 안 들어. 가져가.
그런데 짱남은 선물이 마음에 안 든다며 전부 받지 않았어요. 또 엄청 예쁜 여자애가 초콜릿을 줬더니
여기 선물.
나 초콜릿 안 좋아해.
라며 거부했어요. 전 선물 상자에 초콜릿이 들어있어서 제 선물도 거부하지 않을까 걱정됐어요. 그래도 준비를 했으니 선물을 줬죠.
어.
여기 선물.
그런데
우와, 정말 고마워.
짱남이 예상외로 좋아하는 거예요. 다른 여자애들은 절 부러운 눈빛으로 쳐다봤어요.
밍꼬 것만 받아줬어.
그리고 하교 시간, 전 짱남에게 물어봤죠.
저기, 아까 왜 내 선물만 받아준 거야? 너가 싫어하는 초콜릿도 있었는데.
아, 나 초콜릿 좋아해. 그냥 그 여자애가 싫어서 그랬던 거야.
에? 그럼 나는 왜 받아준 거야?
그야,
짱남은 잠시 머뭇거리다가 말했어요.
내가 널 좋아하니까.
전 너무너무 설레서 그날 밤 잠을 설쳤어요. 그리고 다음 날
나도 너 좋아해.
전 짱남의 고백을 받아줬고 저희는 오랜 연애 끝에 내년에 결혼 예정이랍니다.
밍꼬. 와, 정말 너무너무 설레는 공소시효네요. 우리 해두린 꼬밍이가 사촌 언니의 이야기라며 보내주셨습니다. 두 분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행복한 결혼 생활 되시길 바라며 사건 파일 101 널 좋아해 공소시효 끝! 안녕 꼬밍이들, 밍꼬발랄의 밍꼬야. 오늘은 로맨스 공소시효로 중학교 1학년 꼬밍이가 보내주신 사건입니다. 사건 파일 152 미술학원 그 남자애 그 현장 속으로 하! 밍꼬.
저는 입시 미술학원에 다니는데요. 여느 때와 같이 학원에 도착해 자리에 앉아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왔니?
한 30분 정도 그림에 집중하고 있을 때 누군가가 들어오더니 제 앞자리에 앉았어요. 뒷모습만 보여서 얼굴은 못 봤죠. 괜히 보려고 슬쩍 일어났다간 선생님께 혼나는 수가 있거든요. 전 다시 집중해서 그림을 그렸어요. 한 3시간 정도 지나고 선생님이 잠깐 나가신 틈을 타 자리에서 일어나 스트레칭을 하는데 앞에 앉은 친구가 없었죠.
잠깐 어디 나갔나?
그런데 그림이 보였는데 글쎄 엄청 잘 그린 겁니다. 저도 소묘를 하는데 엄청 비교됐어요. 제가 입시한 지 얼마 안 돼 좀 서투르고 특히나 소묘를 잘 못하거든요. 너무 잘 그려서 그 그림에 가까이 갔어요. 뭔가 홀린 듯이 그림을 만지려던 그 순간 전 깜짝 놀라서 바로 자리에 앉았어요. 얼굴이 뜨겁더라고요.
자, 마지막 시간이다. 집중해서 그리자.
그렇게 또 그림을 그리다가 집에 갈 시간이 돼 밖으로 나갔는데 남자애가 학원 앞에 서 있었어요. 전 사과하려고 어깨를 톡톡 두드렸습니다.
아, 저기 아까 그림 만지려고 했던 거 미안해. 아, 괜찮아. <laughs>
그렇게 계속 학원에서 만나
안녕.
안녕. 안녕.
어, 안녕. 어!
아, 야!
저희 둘은 정말 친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학원에 갔는데 남자애가 없더라고요.
무슨 일 있나?
그렇게 혼자 그림을 그리고 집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가로등 앞에 남자애가 서 있었어요.
어? 뭐지?
어, 안녕.
안녕. 오늘 왜 학원 안 왔어?
아, 나 학원 그만뒀어.
어? 아, 그렇구나.
음.
그러더니 저에게 돌돌 말린 종이를 주었죠.
아, 여기.
그러고 남자인 그대로 집에 가고 전 당황하며 멀뚱멀뚱 서 있었습니다. 그렇게 집에 도착해서 종이를 풀어보는데
다녀왔습니다. 뭐지?
제 초상화가 그려져 있는 거예요. 바로 전화를 걸었죠.
이게 뭐야?
아, 그거 내가 좋아하는 사람 그린 거야.
아, 그렇구나. 어? 잠깐만, 뭐라고?
이러더니 전화를 끊었어요. 전 너무 두근대서 톡으로
그럼 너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
그래, 너.
완전 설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200일째 사귀고 있답니다.
안녕 꼬밍이들, 밍꼬발랄의 밍꼬야. 오늘은 로맨스 공소시효로 초등학교 6학년 꼬밍이가 보내주신 사건입니다. 사건 파일 156, 내가 설레는 이유. 그 현장 속으로 하! 밍꼬, 우리 모둠은 여기.
그날은 모둠별로 수업을 듣고 있었어요.
아, 그래.
제 앞엔 단짝 친구 발랄이,
좋아. <laughs>
제 옆엔 호감 가는 남자애가 있었죠. 무언가를 꾸미면서 글씨를 쓰는 시간이었습니다.
야, 얘처럼 좀 예쁘게 해라. 얘 반만 따라가 봐.
이러는데 심쿵했습니다.
뭐야? 왜 갑자기 시비?
그 친구랑 전 서로 심하게 장난치는 사이인데
지는 콧구멍이 여기까지 벌어지면서
눈알 마녀 안녕.
왕콧구멍 안녕.
어느 날은 용기 내서 스킨십을 시도했어요.
그래?
그래서 손을 재고 있었죠.
어? 우리 손 크기 비슷한 것 같은데?
아, 아니거든. 내가 더 크거든.
그때 심장이 멈춘 것 같고 미칠 것 같았어요.
봐봐, 내가 더 크지? 이렇게 딱 잡을 수 있다고.
그렇게 사소하게 설레게 할 때가 너무 많아요. 또 어느 날은
자, 방금 말한 곳 형광펜으로 밑줄 치세요.
그 말을 못 들은 전 엎드려 있었어요. 또 낙서하려고 그러나 했는데 밑줄을 대신 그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일어나.
이러는데 설렜어요. 잠시 후
여기 밑줄 치세요.
이번엔 걔가 엎드려 있는 거예요.
아까 내 책에 밑줄 그어준 거 고마우니까 나도 그어준다.
저도 걔 책에 밑줄을 그어줬는데 잘못하고 다른 곳에 밑줄을 친 거예요.
아, 그니까 난 도와주려고 그런 거지.
알았어. 고마워.
놀리고 괴롭히는 앤데 이러니까 진짜 심쿵했어요. 또 어느 날은 교실에서 걔가 때리고 도망치길래 저도 달려가서 똑같이 때리려는데
아싸, 안 맞았지?
너무 설렜어요.
야!
제가 이 친구한테 고백을 하면 받아줄까요? 친구로도 못 남을까봐 너무 걱정돼서 고백을 못하겠어요. 밍꼬 언니, 저 어떡하죠? 도와주세요.
밍꼬.
부럽다.
안녕 꼬밍이들, 밍꼬발랄의 밍꼬야. 오늘은 로맨스 공소시효로 중1 꼬밍이가 보내주신 사건입니다. 우리 꼬밍이에게 고민이 있다는데 그 고민은 무엇일까요? 사건 파일 175 두 짝꿍 그 현장 속으로 하! 밍꼬.
작년 설레이는 새학기 때 친한 친구와 같은 반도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몇 달이 지나 짝꿍을 바꾸는 날이 됐고 웃긴 애랑 짝꿍이 됐습니다.
며칠이 지나 저흰 금세 친해졌죠. 그래서 장난도 많이 치게 되고 어떨 땐 장난이 심해져 손도 닿고 깍지도 낀 적이 있었습니다.
야!
저희 반은 한 달에 한 번씩 짝을 바꾸는데
바이.
세 달이 지나 또 짝을 하게 됐습니다.
야!
그땐 장난을 더 많이 쳤죠. 그 후로도 계속
바이.
짝이 됐다, 떨어졌다를 반복했습니다. 그렇게 저흰 더 더 많이 친해졌습니다. 이제는 손깍지도 자연스럽고 팔짱도 가끔씩 끼게 됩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공부도 잘해서 제가 가끔 모르는 걸 물어보는데
야, 나 이거 모르겠어. 알려줘.
그때 알려주는 모습을 보면 좀 설렐 때가 있습니다.
아, 이거? 값이 나오는 거야.
그렇게 조금씩 이 친구가 좋아질 때쯤 졸업식 날이 됐습니다. 마지막이어서 아쉽고 이 친구와도 떨어져야 한다는 게 너무 아쉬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반 친구끼리 사진을 찍는데 그 친구 옆에 서서 찍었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저에게 어깨동무를 하는 거예요. 그때 전 너무 좋아 어쩔 줄 몰라 가만히 수줍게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 정도 지나 학원을 갔는데 다른 초 남자애랑 같이 수업을 들으며 점점 친해졌습니다.
맞잖아!
그리고 몇 달 뒤
누구지?
거의 까먹고 지냈던 그 친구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나랑 팥빙수 먹으러 가자. 팥빙수 먹으러 가자.
그때 전 너무너무 좋았죠.
그래.
하지만 학원을 가면 학원 남사친과 놀다 보니 그 친구도 어느새 좋아졌습니다. 그렇게 전 그 둘을 다 좋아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같은 학교였던 그 친구는 잘 못 봐서 그런지
야, 뭐하냐? 놀자, 놀자. 아, 그래. <laughs>
학원 남사친이 점점 더 좋아졌습니다.
그래. 두 명 다 좋아하지 말고 이제 내 첫사랑은 정리하자.
하지만 그 친구랑 학교에서 장난친 것과 설레었던 행동들이 머릿속에서 안 지워져서 매우 힘들었습니다.
아, 걔도 너무 좋은데 어떡해.
그렇게 겨우 잊어가던 어느 날,
<laughs> 진짜 웃겨. <laughs> 아, 진짜.
그 친구와 친한 여사친이 같이 밥 먹자고 SNS에 글을 남긴 걸 봤습니다.
우리 같이 밥 먹자.
그걸 보니 질투가 너무너무 나는 겁니다.
뭐야, 얘?
학원 남사친과 짝꿍 남사친 사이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고민 해결해 주세요.
밍꼬.